예. 키바님 혹시 제가 어느 걸로 지원 가드릴까요? 지원 가는 거는
25미만이래요.
화염, 석궁, 힐러, 수도사.
4인 파티라서. 오 레이드는 개빡시겠네.
그러면은
화면 공유할게요.
디코 화면 디코 화면 공유 부탁드립니다. 저 디코 화면 카페에 보면은 디스코드 오픈돼 있어요. 그쪽에 들어오셔 갖고 밑에 사제야 방송하는 데 들어와서 제가 말하는 마이크 안 들리게 닫든가 켜 두셔도 되고 화면 공유해 주시면 됩니다. 아, 내려와 주셔야 되는데.
사제님 저희 한 분 못 온다고 해서 7시나 8시에 다른 분이랑 같이 갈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양이님 가능합니다. 자, 우리 잉여키바님 파티 한번 볼게요. <clears throat> 키바님 그 투력은 들어가서 첫 번째 방 앞에서 한번 보여주시고 음식 먹을 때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어비스는 24 이하?
<clears throat> 어비스는 2.4 이하. 여기 전당 클리어 하신 분은 토요일 날 뛸 때 2.5 아래. 레어는. 자, 잉여키바님 파티, 하레이님, 한방의 구원님, 평범한 시민님. 어? 한방의 구원님, 어? 아, 구원님, 나버리고 가셔. 하레이님도 우리 길드잖아. 낭만 유랑단 길드.
길드원 납치 좀 했습니다. 7.
아하. 투력 좀 한번 보여주시죠. 투력, 투력. 2.3998, 2.4 딱 맞췄어, 하레이님. 그리고 한방의 구원님 2.39, 석궁사수 2.3999. 오, 이를 갈았네, 이를 갈았어. 가시죠, 가시죠.
화이팅.
화이팅, 화이팅. 우리 낭만유랑단이면 이거 뭐 들어가자마자 몹 안 잡고 악기부터 칠지 몰라요. 아. <laughs> 와, 장비 좋다, 장비 좋다. 빙결술사, 마법사, 석궁사수, 검술가, 힐러 없이 갑니다. 힐러 없이. 힐러 없이 가네요. 이게 맞아? <clears throat> 안 될 것 같은데 힐러 없이. 이거 음악 소리 좀 켜주면 안 되나, 게임 소리? <laughs> 예,
어비스는 물량만 있어도 되긴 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조금만 놔도 돼요. 물약으로 버티겠다. 오, 메테오 떨어지고.
와, 데미지 170,000 지금 나온 거야?
사실 힐러는 공증용.
와, 데미지 장난 아니에요 지금. 막 와, 이거 지금 막 유탄도 챙겨 왔고 궁극기 비약도 최고고. 근데 붕대가 왜 강짜리지?
어비스는 그게 맞지.
음. 부모님 물약 벌써 2개 썼고. 7분 컷. 와, 2.4 아래 이거 그냥 거저야 거저. 실패각이 안 나오겠네. 아, 근데 한방의 구원님은 원래 사제신데 왜 마법사로 와?
난 23으로 짜봐야지.
뭐 2.4만 안 <clears throat>
그거 투력 맞추려고 아님 키키요?
아. 구원님이 2.4 몇몇이니 어차피 떨굴 거면 액세서리 없는 마법사로 오겠다 이런 건가 보네. <clears throat> 자, 두 번째 뭐 첫 번째 이제 쫄 왔어요. <clears throat> 여기서 말도 안 되는 버그가 생겨 갖고 올전멸이 날 수도 있단 말이야. 여기서 유탄 걸리고 2 명 3 명 당겨졌다. 아, 2 명 당겨졌네. <laughs> 다 잘 피하 가운데서 그냥 피하시는데? 키바님?
우리 1패 날릴 수 있었는데.
아, 키바님 죽는 어? 왜 안 죽어? 걸렸는데. 잘 피하신다.
장판 깔고 딜했으면 1패 날렸을 듯.
와, 화력 좋아요 역시. 2.3 2.4 아래로 맞췄는데도 저런 데미지가 다 들어가는구나 세팅을 하면.
검술사 지인한테들은 검술사의 마인드 내가 죽기 전에 적을 죽인다던데요 키키윽.
아니 지금 여기 파티도 그래요. "물약으로 버티고 물약 3개 쓰기 전에 적을 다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?" 이런 마인드야 지금 여기도. 힐러가 필요 없어. 2.4. 고고고 고고고.
여기서는 기믹을 한방에 구원님이 기믹을 해줘야 되겠죠. 근데 좀 많이 붙어 계시네. 석궁사수님이 반전이 없으시네. 투력 맞춘다고 반전을 빼신 건가? 아 아니네. 있네. 아 있는데 기믹을 하려고 바깥에 있었나 보다. 와. 2.3으로 했어야 되나 봐 했나? 아 이거 좀 너무, 너무, 너무 쉽게 깨는데 이러면 재미가 없는데.
빠르다.
아 좀 아. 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혹시 몰라, 혹시 몰라. 아직 처음이잖아, 처음. 유적은 다 깰 줄 알았어, 나는. 그다음부터가 문제야. 근데 빙결님이 계시니까 보호막을 받으면 한방 컷 나는 캐릭은 없겠다.
근데 세팅 안 된 찐 24 오면 빡시긴 할 듯.
아니 저는 모르겠고 우선 오늘 제가 이 이벤트를 해 보고 '아 2.3 은 무조건 깨네.' 이제 결정 짓겠습니다. 다 클리어하면은 이게 답이 되는 거지 뭐.
제가 찐 23인데요.
찐 2.3 님이 가셔 갖고 4 번 컷 난 거잖아. 그러니까 8분 안엔 잡는다 이거지 내 얘기는. 어쨌든. 아닌가? <laughs> 하레님이 버티니까 이 점멸기도 안 쓰네. 제가 공방을 해 봤을 때 레브너크한테 맞는 게 아프면은 탱이 바깥으로 살짝 빠지면 전면기를 쏘더라고요. 그러면 그 점멸기에 죽어. 근데 하레이님이 강하시다 보니깐 투력을 낮춰도 몸빵이 되니 그냥 안 벗어나시네. <clears throat> 어. 몇 분 컷? 4분 24 초. 자 다음 도전하십니까?
쭉 갑니다.
오 키바님 예 쭉 가야지. 그치, 그치. 남자는 쭉 가야지. 재단. 야 근데 너무 잘 맞췄다. 내가 우리 낭만유랑단 님들한테 "저 이벤트 하니깐 미리 준비하세요." 했더만 2.4를 어떻게 딱 맞췄냐 하레이님. <laughs>
말 안되긴 해요 저건.
아니 뭐 이거 뺐다 꼈다 뺐다 꼈다 뭐 카드 하나 바꿨다 꼽았다 이러면서 2.4를 딱 맞힌 거잖아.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
키키키키키윽.
아 여기는 오우거를 따로 빼 갖고 잡는데요.
보석도 뺐다 꼈다 했을 듯.
그러니깐 아까 예 2.4 까지 허용이에요.
24까지 허용이에요.
2.41 되면 안 됩니다. 2.4 까지 허용이에요. 2.4 이하니까 2.4 포함. 우선 화력은 좋고 카레님이 몸빵을 하니깐 힐러 필요 없이 그냥 다 버티네. 타임 어택 <clears throat> 아니지만 쫄이 많이 나오면은 짤딜도 아프다 생각하고 나온 애 제일 그냥 후딱 잡아버리네요 쫄따구. 그리고 보스를 그냥 늦게 잡고. 지금 6 분 54 초. 와 빠르다. <clears throat> 원래 이 원래 한 방 첫 번째 방이 2 분 정도 걸렸는데 공방 가면은 거진 다 1 분 컷을 다 하시네. 이게 두 번째 팀이긴 하지만 뱀을 모아서 잡고 뱀한테 붙으면은 안 맞는다는 걸 이용해 가지고 최대한 붙어서 안 맞게 하고 피하지 않고 공격을 하고. 근데 잘 안 걸리시나 보다. 오. 이렇게 붙이고 최소한으로 움직여서 빼면서 딜은 하고. 멀리서 석궁 마법사님이 그냥 극딜 넣어주고. 연습해 온 것 같은데. 아니 시민님 유탄 저 먼저 쓸게 지금 유탄 쓰면서 하고 있었던 거예요? 이거 만반의 준비를 해 왔네. 유탄을 돌아가면서 쓰고 있었던 거구나.
이 기믹은 <clears throat> 석궁사수님이 하시는 걸로 정했나 보네. 하레이님 역시 안 피해. 빙결은 안 피해. 그치, 그치. 아 사운드가 안 들리니까 좀 아쉽다. 네, 또 활 이제 장판 까는 애 나오고 그다음 번개. 와 65 줄, 60 줄. 아 강력하다 강력해. 뭐 번개는 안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브레이크가 걸렸나 보다 중간에 1 번. 와 하레이님 2.4 인데 너무 세신데? 와. 요번 시간은 3분 30 초. <clears throat> 이야. 제가 너무 투력을 높게 잡아줬나요? 너무 쉽게 깨시는데. 바로 간다고 했으니까 3 번째까지. 여기가 실패를 하려면 하레이님이 죽어야 되는 거잖아.
그쵸?
아 <clears throat> 여기는 복도로 몰아잡는데 어렵다고 지금 채팅을 치는데 "복도로 몰아 갖고 잡겠다. 궁극기 비약도 쓰겠다." 이 얘기를 하고 계세요. 그러니까 복도로 몰아서 궁극기 비약 같은 걸 다 쓰면서 그 좁은 공간에서 범위기를 1 방에 몰아넣겠다 요런 전략을 짜왔네요 지금. 아마 요거 잡고 나서 망치 나오면은 복도로 가겠다 이러는 것 같아요.
음. 망치 나오면 복도로 이동하고 여기서 유탄을 쓰고 궁극기 비약을 먹고 궁극기를 다 쏘겠다 이 얘기야 지금.
그게 몰아잡으면 편해요. 빨리 잡고.
뭐 이렇게 몰아 놓고. 이것도 나쁘진 않네. 이러고 궁극기 쓰고 이제 빙결 떨어지고 메테오 3 방 떨어지는 거잖아 여기에. 메테오 3 방. 1 방, 2 방, 1 더. 어 왜 2 방이야? 내가 못 봤나? 야 야 이거 좋습니다. 이거 나쁘지 않은 전략이네. 딱 범위기로 복도에서 1 방에. 오 멋지다, 멋지다. 이런 전략이 있네요. <laughs> 아 여기를 이렇게 쉽게 깬다고? 제가 2.4로 잡은 이유 중에 하나가 저 망치가 1 명을 때리면 2.4가 아니면 못 버티더라고. 그래 갖고 2.4로 잡은 건데 아 이렇게 잡는 법이 있구나. 여기는 영수를 늦게 잡으면 영수가 궁극기란 말이야? 여기서는 레이님이 뭐 비약을 쓰는 건가 보네. <clears throat> 레이님 차례 이러는 거 보니까. 우선은 요런 장판 떨어지는 건 피해 주고. 22 줄. 궁극기 쓰기 전에 잡았다. 그러면은 1 명도 안 죽겠네. 3 줄. 오 화력 너무 좋은데? 어차피 타임 어택이 아니고 클리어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아예 떨궈 놨네요. 오우거랑 영수랑 떨궈 갖고 궁극기 못 쓰게 하고 그냥 3 명 딜로 영수를 잡고 그다음 크레도 어차피 타임 어택 시간은 널널하다. 딱 요렇게 계획 짜고 왔나 봐요. 어 훈훈해, 훈훈해. "내가 밥을 주겠다." 서로 이러고 계셔. 시미님도 줬어 벌써. 레이님도 준다고 그랬는데 오.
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상품을 키바님이 받아가는데 키바님이 쏴야지.
밥으로 경쟁한다 키키키윽.
<laughs> 아니 상품은 키바님이 받아가잖아. 상품 받아갈 사람이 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밥은? <laughs> 자 마지막 또 쫄 처리를 좀 해야 되거든요.
훈훈하다.
쫄 처리가 장판에 못 잡으면 마지막에 좀 벅찰 수 있어. 근데 하레님이 원래 3.0 빙결이어서 장판딜이 잘 나오면 그림자를 장판딜로도 잡을 수 있거든요 이게. 우선은 <clears throat> 도너츠 나오는 속도로 봤을 때는 딜은 되게 좋아요 지금. 시미님하고 구원님이 우선 좀 아프구나. 한 대 맞으면 반 정도씩 다네. 마지막쯤 되면은 물약이 없을 수도 있겠. 어 구원님은 안 드시네 물약을 아예. 근데 3 번 쏘기 전에 죽을 것 같아. 이제 2 번째 쓴 거고. 시미님 2 번째 물약 먹었고. 그리고 그림자 나오고 그림자가 장판에 죽냐 또 핵심인데. 궁 쐈으니깐 궁 딜로 잡는 분위기인데? 화면 살짝 돌려주면 안 돼요? 이 그림자를 때리나 안 때리나 궁금한데. 안 때리고 있는 거죠 지금? 범위기랑 석궁사수님 볼트로 연결해 갖고 잡는 거잖아. 그리고 다 범위기로 그림자 잡고 있네. 오 깼어, 깼어. 와 수고하셨습니다. 이거 몇 분이지?
빠르다.
4 분 13 초.